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광주시 북구 풍향동에 위치한 교대금 호어울림 이천십칠 년식 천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광주시 북구 동림동에 위치한 삼남아이다스 이천오 년식 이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광주시 남구 행암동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듀파크 이 단지 이천십오 년식 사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광주시 북구 각화동에 위치한 휴먼파크 서희스타일스 이천십칠 년식 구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에 위치한 호반리젠 십일 일 이천삼 년식 삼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광주시 북구 삼각동에 위치한 일곡 엘리체 프라임 이천십육 년식 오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광주시 광산구 장덕동에 위치한 부영애시앙 일 차 이천팔 년식 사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에 위치한 부영사랑으로 칠 차 이천칠 년식 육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광주시 남구 행암동에 위치한 효천남해원의 이 단지 이천십사 년식 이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광주시 광산구 산월동에 위치한 첨단부영 육 차 이천육 년식 칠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광주시 동구 산수동에 위치한 무등산그린 웰로제비앙 이천십구 년식 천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광주시 남구 행암동에 위치한 효천이지구 중흥 S클래스 이천십오 년식 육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광주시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대주파크빌 삼 차 이천삼 년식 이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광주시 광산구 쌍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이천십구 년식 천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팔백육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광주시 서구 마륵동에 위치한 상무자이 이천팔 년식 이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칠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광주시 남구 주월동에 위치한 호반이라임 이천십사 년식 육백팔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광주시 북구 신용동에 위치한 광주첨단이지구 오반베르디움 일 단지 이천십사 년식 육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삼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팔 위. 광주시 광산구 수완동에 위치한 모아일가 이천구 년식 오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광주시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삼 단지 이천십육 년식 이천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오백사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광주시 북구 신용동에 위치한 첨단이지구 중흥 S클래스 이천십오 년식 칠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광주시 북구 본촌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본촌 이천십구 년식 팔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광주시 광산구 산정동에 위치한 하남이지구 중흥 S클래스 이천십삼 년식 팔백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광주시 남구 백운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백운 이천십육 년식 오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이 위. 광주시 남구 봉선동에 위치한 봉선로 광명메이루즈 이천십사 년식 삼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광주시 남구 임암동에 위치한 효천일 중흥 S 클래스 에코파크 이천십구 년식 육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광주시 광산구 장덕동에 위치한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이 차 이천십삼 년식 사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팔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광주시 북구 운암동에 위치한 운암동 롯데캐슬 일 단지 이천육 년식 천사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광주시 북구 신용동에 위치한 광주첨단이지구 사랑으로 부영 이천십삼 년식 이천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광주시 남구 임암동에 위치한 효천일 중흥 S 클래스 에코시티 이천십구 년식 팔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육 위. 광주시 광산구 신창동에 위치한 대라수 이천십칠 년식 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육십팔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광주시 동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지구 모아엘가의 듀파크 이천십구 년식 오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광주시 동구 용산동에 위치한 광주 용산지구 이비엘 계룡리 슈빌 더 포레스트 이천십구 년식 팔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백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광주시 광산구 선암동에 위치한 선운지구의 광샹그릴라 이천십사 년식 삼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백육십칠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광주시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풍암 사 차 대주파크빌 이천오 년식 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광주시 남구 임암동에 위치한 효천시티 프라디움 이천십구 년식 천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